지난 사월 육일은 어머니의 여든여덟 번째 생일이었습니다. 팔 년 전 어머니의 팔순을 맞이하여 당신의 소중한 아들 오형제는 감사패를 드렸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어머니, 지난 유구한 세월을 한결같은 마음으로 오로지 우리 오형제의 건강과 성공만을 위해 기도해 주신 무한한 사랑과 몸이 부서지는 헌신과 노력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어머니의 그 끝없는 희생을 우리 오형제가 어떻게 잊을 수 있으리요? 어찌 그 은혜를 다 갚을 수 있을까요? 이 세상에서 오직 한 분뿐이신 우리 어머니, 딸 하나라도 있었으면 덜 고생하셨을 텐데 가난 속에서 그 무거운 짐을 혼자 지고 감내하며 의연히도 살아오셨습니다. 오늘 팔순을 맞이하신 어머니, 어머니와 함께 살아온 지난 시간들을 되새기며 우리 오형제는 존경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모아 이 패에 정성껏 담아드립니다. 아주 많이 사랑합니다. 부디 저희 오형제와 오래오래 행복하게 함께 해주시길 하느님께 간구합니다. 당신의 아들 오형제 일동. 그리고 팔 년이라는 세월이 순식간에 흘러갔습니다. 매년 온 가족들이 모여 생신을 축하해드렸는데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모두 모일 수 없어 나와 아내는 어머니께 칼국수 한 끼 대접해드리려고 옥천을 찾았습니다.
요금 천이백팔십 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어머니께 가는 도중에 아내는 저수지 주변을 한번 걸어보자고 했습니다. 어릴 적부터 지나치던 저수지인데 무얼 그리 바쁘게 살아왔는지 오십여 년 만에 이 저수지길을 걸어보는 것 같습니다.
저수지 주변에는 데크를 깔아놓아 산책하기 좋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멀리 육영수 여사의 생가와 정지용 시인의 생가가 내려다 보입니다. 아내는 호수 주변을 열심히 걷고 있습니다. 정지용 시인의 노래를 생각나게 하는 조형물들이 저수지에 있습니다. 얼룩배기 황소도 보입니다. 이제 벚꽃이 핀 길을 따라 어머니를 모시러 달려갑니다. 저수지로부터 어머니 집까지는 약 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이 마을이 어머니께서 칠십여 년 동안 살아오신 곳입니다. 어머니 집에도 봄꽃이 만발해 있습니다. 어머니를 옥천 읍내에 있는 칼국수 집에 모시고 왔습니다.
금방 어머니 비벼서 조금 드셔봐.
칼국수가 끓는 동안 보리밥이 나왔습니다.
짜면 신랑도 좀 넣을까?
음.
네, 꼭 머리 바쁘네.
어머니 기름도 있어요.
여기를 먹어. 이거만 맛있냐.
어머니는 고기 만두를 맛있게 드십니다. 끓어가는 칼국수를 보고 있으려니 그 옛날 어머니가 반죽을 밀어서 해주시던 칼국수가 생각납니다. 칼국수를 썰고 남은 끝부분을 동생들과 부엌에서 구워 먹던 생각.
응?
꼬들꼬들해. 어머니는 좀 덮어줘야 되겠어.
아니, 나는 그놈이 뭐,
어머니는 그 옛날 아버지께서 동네 이장 보실 때
아주 덮어줘야
찾아오시는 손님들에게 칼국수로 대접을 많이 하셨습니다.
우리는 경선이네 식구가 코로나 걸려가지고 열이 나가지고 엄청 고생했어.
속초에 있는 막내 동생 전화가 왔습니다.
응. 아유.
어, 그래야.
어머니 이건 감자네?
아이고, 그런 소리 하면 안 돼. <laughs> 어, 어, 그냥, 그냥 저녁 됐어, 나는.
여든여덟의 연세에도 아직 병원 신세를 진 적이 없는 어머니.
어, 뭐 주지 마.
어머니 만두 더 드세요.
먼저 하늘나라에 가신 아버지께서 어머니를 돌보아 주시는 것
어, 그렇지.
노령연금 그게 자꾸 올라가다 보면 엄청 나갔어.
같습니다.
그치? 그러니까.
그렇게 이천이십이 년 사월 어머니의 여든여덟 번째 생일이 지나갑니다. 말수가 없으신 아버지와 평생 부부의 정이 각별했던 우리 어머니. 삼십이 년 전 그 활기찼던 모습은 어디로 가버리고
아, 내가 뭘, 뭘 보지 뭐 그럴 테지 뭐를 봐. 아이고, 그래, 서더라.
언니를 쉬다가 말았어.
어디 밑에 자리?
근데 바람으로 못 씌워. 손수건 아버지 다 쓰던 거 있나 봐. 어?
응?
야!
한 세대가 가고 한 세대가 오고 돌고 도는 것이 자연의 이치이지만 왠지 가는 세월이 무정하고 야속할 따름입니다. 조만간 어머니도 아버지를 만나러 가시겠지만 그때까지 부디 건강한 모습으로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은총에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은 손자사랑 삼십삼 개월 기념 영상입니다.